뉴턴의 운동 제2법칙, 가속도의 법칙이에요. 제1법칙은 관성의 법칙, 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3법칙은 뒤에서 배우겠지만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작용, 반작용의 법칙. 그래서 시골에서 할머니가 올라오셨어요. 자, 그런데 CGV 멀티플렉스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엄청 헤매셨나 봐요. 씩씩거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가 일관이가 세 번이나 자빠졌네. 일관 2가 3작반이다. 세 번 자빠졌네. 자빠졌네. 작반. 됐죠? 일관 2가 작반. 됐죠? 자, 1법칙 저번에 했고요. 2법칙 가속도의 법칙을 할 거고요. 다음 시간은 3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을 할 겁니다. 일관이가 세 번이나 자빠졌네. 기억하세요? 가속도, 힘, 질량의 관계입니다. 가속도와 힘의 관계. 물체의 질량이 일정하면요, 가속도와 힘은 비례합니다. 자, F는 MA에서 질량이 일정하답니다. 그러면요, 가속도가 커지면 힘도 커진다. 가속도가 작아지면 힘도 작아진다. 그래서 가속도와 힘은 어떻다? 비례한다. 앞으로 가속도만 봐도요, 힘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가속도가 크면 힘도 큰 것이다. 가속도의 크기, 가속도의 크기를 변화시키는 요인은 힘의 크기와 질량이다. 다시 요식을 정리하면요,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인데요. 질량이 일정할 때 힘이 커지면 가속도도 커집니다. 가속도는요, 질량분의 힘인데요. 만일 힘이 일정할 때 질량이 커지면 가속도는 작아진다. 그래서 가속도는요, 힘에는 비례하고 질량에는 반비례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거예요. 다시 봅시다. 가속도와 질량의 관계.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일정하면 가속도는 질량에 반비례한다. 다시 봅시다. F는 뭐요? MA, 빅마마, 파워짱, 빅마마, 파워짱. 자, 이번엔 뭐가 일정하다고요? 그렇죠. 힘이 일정하대요. 그러면 질량이 커지면 가속도는 줄어듭니다. 자, 가속도가 커지면 질량은 줄어들고요. 오케이? 가속도, 힘, 질량관계 실험입니다. 1kg 수레에 용철 눈금을 1, 2, 3으로 변화시킨 거예요. 다음, 용수철에 일정한 힘을 가하고 수레 위에 1kg 철판을 1개, 2개, 3개 질량을 변화시킨 거예요.
이때 VT 그래프의 기울기는 시간의 변화에 따른 속도의 변화니까 기울기 자체가 가속도입니다. 그래서 VT 그래프의 기울기는 뭐다? 가속도다. 시간 변화에 따른 속도 변화량이다. 자, 기울기가 뭐라고요? 가속도입니다. 기울기가 3F가 더 크네요. 다시 봅시다. 가속도는요, 질량분의 힘인데요. 질량을 일정하게 하고요. 힘을 증가시켰더니요, 가속도가 증가한 겁니다. 다시 기울기는 가속도다. 기울기가 3F 쪽이 크다. 가속도도 3F 쪽이 크다. 힘이 커지면 기울기가 커진다. 힘이 커지면 기울기는 가속도니까 가속도가 커진다. 다음, 질량이 작을수록 가속도가 큽니다. 기울기는 가속도다. VT 그래프에서 질량이 클수록 기울기가 점점점 작아집니다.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 똑같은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이 질량이 M인 게 제일 커요. 그러면 가속도가 M인 게 제일 큰 겁니다. 그래서 질량이 클수록 가속도는 작아진다. 반비례한다. 가속도는 작용하는 힘의 크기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 가속도와 질량분의 1 그래프. 물리량이 반비례한 것처럼 보일 때는 한쪽 물리량의 역수를 계산해서 두 물리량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가속도와 질량분의 1의 그래프를 보면요, 가속도가 질량분의 1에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질량분의 1을 하면요, 점점점 값이 가속도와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는요, 질량분의 1 값에 비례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속도의 법칙. 가속도 A는 물체에 작용한 알짜의 힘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 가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이고요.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이고요. 힘의 단위는 뉴턴입니다. 자, 잠깐만요. 무게와 질량을 봅시다. 무게는요, 중력에 의해 물체가 받는 힘입니다. 그래서 자, F, 중력 또는 무게는요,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를 곱하는 거예요. 중력 가속도가 9.8m per sec 제곱입니다. 그래서 1세컨당 9.8m per sec씩 속도가 증가해요. 왜냐하면 자, 사람이 있는데요. 일정한 크기 F로 끌어당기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F가 일정하니까 자, F는 MA에서 가속도도 일정한 겁니다.
그래서 힘이 작용하면 가속도가 결정이 되고요. 힘이 일정하면 가속도도 일정합니다. 그래서 지구의 힘에 의해 생기는 가속도를 우리가 중력 가속도라고 하고요. 9.8m/s 제곱, 1초당 9.8m/s씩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질량이 50kg 물체가 있다면 지구 중력을 받아서 형성되는 무기는 50kg 힘입니다. 그러면 얘는요, F는 mg니까요. 50kg 곱하기 9.8m/s 제곱 해주면요, 490N이 나와요. 이때 kg 곱하기 m/s 제곱과 뉴턴 단위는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됐어요? 운동방정식 여태까지 많이 얘기했죠. F는 MA, 빅마마 파워짱, 빅마마 파워짱 이렇게 외우세요. force인데요. 파워라고 그냥 암기하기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질량 킬로그램, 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이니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은 뉴턴 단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요, 공식을 혹시 까먹었다. 그럼 질량 곱하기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 해주면 이게 뉴턴 단위니까 이렇게 단위만 맞춰줘도 돼요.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네요. A는 M분의 F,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다. 잘 외워두세요. 질량 5kg, 가속도 6m/s의 가속도로 운동하는 물체의 알짜힘은 그러면 F는 MA죠. 질량 5kg 됐죠? 가속도 6m/s 제곱 그러면 30이 나오죠? 단위는 kg m/s 제곱이니까 뉴턴이다. 오케이. 마찰 없는 수평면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가속도 구하기. 마찰 없는 수평면에서 질량 2kg 물체에 20N의 힘을 수평방향으로 작용했다. 그러면 F는 MA에서 A는 M분의 F가 됩니다. 질량이요 2고요. F가 20이네요. 그러면 가속도는 10m/s 제곱이다. 자, m/s 제곱은 1세컨당 몇 m per sec씩 속도가 증가하느냐. 이게 10이니까요. 10m per sec씩 증가한다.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질량 5kg 물체에 28N의 힘과 13N의 힘을 반대 방향으로 작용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28N, 왼쪽으로 13N이니까 F 알짜힘은요, 오른쪽으로 28 마이너스 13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15N이 알짜 힘입니다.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니까요. 질량이 5kg, 힘이 15. 그러면 3m/s 제곱이 가속도가 됩니다. 물체의 가속도를 구하는 방법은요. 일단 알짜힘을 구합니다. A는 M분의 F에 대해서 알짜힘 구하고요. 운동방정식 F는 MA에 대입하면 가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